어머, 이 세상에 나만 살아있는 것 같아.
진짜 니끼 짱이야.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지오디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기 조금만 틀어주세요.
좋죠.
예, 조금 틀어주세요.
좀 앞으로 가야 돼.
아, 예, 좀 앞으로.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지오디입니다.
저희가
근데 사실 계상이 형의 저 한마디가 이 공연을 함축하는 의미거든요. 예. 우리들의 챕터가, 챕터가 아니라 여러분과 우리가 함께 만들어온 챕터이기 때문에 어, 그것을 처음으로 돌아가서 영원히 어, 이어가고 싶다는 저희들의 의지가 담긴 공연입니다. 여러분들 공연을 보시면서 챕터 제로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새벽 한 시 감독님의 어, 실수로 탄생된 파도 타기가.
자, 제가
야간 공연 아픈 공이지.
좀 뭐 힘들어하시거나 이렇게 귀찮아하실 줄 알았더니 어, 저희 공연 중에 이 부분이 제일 좋았다고.
대사가 없어서 그냥 내가 내가 짬내서 말해야 돼.
저는 충분하고 대, 대본에
대본에서 삭제됐어요.
하도 못해갖고. 자, 여기서 여기 오면 마무리 해볼게. 자, 마무리 마무리. 어, 계속 돌아. 마무리 계속 돌아. 아니, 뭐 공중에서 파도를
지구대 간다!
마무리. 마무리 좋다.
저기 얘들아, 얘들아,
아니, 이게 이렇게 재밌네.
와, 짱이야, 짱.
나도 할까 이렇게.
얘들아,
우리도 하자.
그만.
자, 이번에 진짜 마지막 끝까지 마지막 마지막.
야, 야, 미치겠다. 자, 진짜 스톱, 스톱, 가만있어, 가만있어.
감사합니다. 박수!
알았어, 알았어.
아, 재밌다. 가자, 가자.
형님, 나 이제 알았어. 그 우리
야, 우린 연습하지 마.
행복했어. 정말 행복했어. 세상 누구보다 사랑했어. 처음 만난 그 순간 새로운 이름을 했어. 영화처럼 너무 아름다운 너와 내가 눈 마주쳤어. Let's go!
내가 싫어 운다.
관객 여러분들에게 안 보여드렸던 모습들을 어떻게 보여드릴까라는 고민을 많이 합니다. 어, 이...
뭐요?
어, 오늘은 또 어떻게 저렇게 재밌게 소개를 할까?
<laughs> 어제 진짜 재밌었단 말이지?
어제 빵 터졌어요.
이천십오 년도의 노래입니다. 네가 할 일인데 진짜 좋잖아요, 그쵸? 이 노래하고 뭐하고 경쟁을 했었죠?
오픈하루.
아, 오픈하루! 어, 오픈하루.
맞지?
계상이 형은 그때 제 기억으로 개인적으로 이 노래를 굉장히 밀었습니다.
마, 난 이 노래 진짜 좋아했었어.
원픽이었죠, 원픽.
어.
네.
예.
근데 왜 안 한 거지?
저희가 이거 더블 타이틀 아니었나요?
맞아요.
어.
맞아요?
죄송한데요. 그 기억이 안 나고 가물가물한 건 그냥 얘기하지 마세요.
왜냐면 나이가 들을수록 뭔지 알.
준이 형, 기억해?
나는 나 못하지.
이 노래가 있다는, 이 노래를 알았어?
나는 집에 가서 샤워할 때 샴푸 두 번 해 까먹어서. 비타민. 나한테 물어보지 마, 혼자 알지. 그리고 아까 내려갈 때 이거 기둥 못 봐서 머리 팍 박아서 지금 더 기억력이 없어. 조금 못 몰랐죠?
아, 내가 누군지는 알아?
어.
어, 너는 그거 선호야.
아니, 오늘 이쯤이면 얘기해줘도 될 것 같아요. 사실 저희가 옷 갈아입는 퀵 체인지 부스가 무대 아래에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 요렇게 하고 다녀요.
높이가 제 저기 목까지 와요.
이러고 다녀요.
그래갖고 머리를 부딪혀요.
실제로
선글라스 왜 끼는 거야, 근데?
스타일, 어?
선글라스 왜 끼는 거야?
난 낭시 있잖아.
낭, 낭시?
난시랑 선글라스랑 도대체 어떤 관계예요?
낭시가 뭐야?
이, 내가 선글라스 안 끼고 이렇게 벗잖아?
낭시. 해봐. 해봐.
멋있어요, 멋있어요.
아, 나도 모르겠어. 나도 못 본 지 못 본 지 오래됐어.
아, 노래 모르는 모르는.
오.
야, 우리 준이 형! 흔드니 다 모두 나가 준비되니 어두워진 거리를.
압수.
선글라스를 끼거나.
압수.
아, 근데 솔직히 얘기할게요.
아, 그래서 노래 제목이 뭐라고?
어, 그래, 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어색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괜찮은데?
이거 사실 계상이 아이디어였잖아요.
예.
그렇죠.
네.
맞아.
아니, 계상이 형이 군데군데 아이디어를 많이 내요.
그러니까 약간 그래요.
<laughs>
네?
그냥 예 하는 거예요.
나중에 아니야, 이게 괜히 이상한 소리.
예.
네, 빨리 노래 합시다.
예. 자, 지오 씨. 저희가 한번 마주보고 어, 더 어.
아, 뭉클하다 그 노래는 진짜.
그러니까 이 노래가 이십육 년 전에 녹음한 노래예요.
맞아. 아유, 죽어야 될 것 같아.
많이 느끼는 그런 사람이 된 것 같아요. 오랫동안 지오디 팬분들한테도 그렇고 정말 많은 사랑을 받으니까 그 사랑에 대해서 감사, 음, 좀 더 성숙한 삶을 살아야겠다라는 생각도 들었고, 그냥 기적과도 같은 일이고 저한테는 이 기적이 멤버들이 저한테 선사해준 선물과도 같은 마음이 드니까 감사함을 많이 느낍니다.
Everybody stand up! Ah, that's right. With the flavor.
나 진짜 오늘 이, 아까 이렇게 콘서트 진행하면서 너무 좋은 말이 생각난 거예요. 네, 해주려고 했는데 까먹었어요. <laughs> 진짜 리얼로.
너, 너도, 너도 샴푸 두 번 해?
<laughs> 아 진짜로. 그냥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그냥 너무 뭐 멤버들 보면서 딱 느낀 거였는데 아무리 지금 계속 생각을 하려고 했는데 아, 안 나와.
대단하다 진짜. 솔직히 말해서 이 말 공감한다 안 한다 하지 않아요? 안 해? 하죠.
네.
어제 뭐 먹었는지도 생각 안 나.
그러니까 이게 진짜 기력을 많이 쓰고 있거든요, 저희가. <laughs> 그래갖고 조금 뭐 멤버들한테 너무 고맙고 지금 정말 건강하게 다 있어서 이렇게 콘서트 지금까지 하는 것 같아서 진짜 어제 똑같은 얘기 할게요. 준이 형 너무 고맙고 대인이 너무 고맙고 태우 너무 고맙고 호영이 너무 고맙고 저도 너무 고맙고 네, 여러분도 너무 감사합니다.
맞아요. 아니요?
네, 어.
우리는 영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는. 네. 여러분과 지오디는 영원할 거라는 그 믿음으로 항상 더 멋진 음악, 더 멋진 무대를 준비하는 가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지막을 호영이에게, 호영이 형에게 넘깁니다.
괜찮아, 한 살 차이 친구 해도 돼. 편하게 불러. 뭐 오래됐는데.
호영이 형에게 넘깁니다.
근데 이게 중앙 무대니까 진짜 좋네. 가깝게 보이고.
너무너무 가깝게.
어, 너무 가깝게.
더 가깝지.
우리는 진짜 행복해요.
뭔가 이게 좀 두려움, 긴장이 좀 떨어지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아 진짜 진짜 좋아.
맞아.
자, 찍을게요. 여기, 여기, 여기 앉아주세요. 네.
와, 앉았다 일어났다가 되게 힘들다.
아, 죽겠어, 지금.
야, 너희 아까 파도 되게 힘들었겠다.
<laughs> 어, 테스트 없습니다.
자, 테스트 없이 찍겠습니다. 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다시 한 번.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나 감정을 담아서 했어.
네.
느껴져요? 다시 한번 잘 들어보세요. 감사합니다.
어,
아니야, 그게 아니고, 아, 안 울어. 어, 그냥 형이 실수도 많고 그런데 다 받아줘.
아, 또! 또!
다 시작해. 오케이. 아, 아까 머리 부닥쳐서 그런 아, 일단 어, 난 내 동생들이 제일 멋있고 제일 재밌고 같이 있으면 제일 자신감 넘치고 오늘 많은 분들 오늘 맨 처음 우리 걱정 많이 했어요.
어, 맞아, 맞아.
동생들도 야, 십칠만 원, 십팔만 원 냈는데 밑에서 못 보이면은 누가 테레비 보고 싶냐고. 집에서 테레비 볼 수 있는데 그럼 이걸 어떻게 해서 무대를 낮출까? 이거 <laughs> 어렸을 때 그 다섯 년전 이야기처럼.
아, 좀 제발.
오케이.
아, 왜 그러는 거야? 나랑 결혼 좀 하자.
어. 이제
이러면 나도 얼마나 이런 시작하는
오케이. 이제 잃을 거 없어, 진짜 나는. 난 얻을 거 내가 할 거 다 했어. 얘네들은 어렸을 때 여러분 한 명씩 자신감 진짜 없었어. 근데 그래도 어, 여러분 덕분에 이렇게 된 거니까
여러분 준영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줘야 돼.
자, 여러분 오늘 앞으로도 지오디 겁니다.